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12월 7일 핀트 1999일차고요. 이 영상은 핀트 추천 영상이 아니니까 하실 분은 잘 알아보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곧 그만 때려칠 겁니다. 핀트 지난주 총 누적 수익은 349만 1,988원이었고요. 이번 주는 355만 5,328원으로 63,340원 상승했고요. 퍼센트로는 31.43%에서 31.71%로 0.28% 상승했습니다. 네. 제가 조금 전에 제대로 얘기했나? 31.43%에서 31.71%로 0.28 상승했습니다. 제가 말하고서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예, 뭐 상승했고요. 올해 그래서 핀트가 번 돈은 14만 3,974원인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올해 환율이 많이 올랐잖아요. <laughs> 이거 환율 안 올랐어도 플러스였을지 참 <laughs> 의문이 생기네요. 예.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. 핀트는 좀 그래요. 뭐 그랬고요. 아마 rebalancing 했겠죠. 뭐 샀나 봅시다. 저도 오늘 처음 보는 거랑 뭐 샀는지는. 보자, 보자, 보자. 여기서부터네요. 포티넷 한 주 샀고, 핀터레스트 이거는 뭐 기존에 있었던 거죠. 얘네들은 린데 팔았고, 램 리서치 팔았고, 스노우플레이크인가? 예, 그것도 팔았네요. 유니레버도 한 주 팔고, ARM 홀딩스 이걸 샀네요. ARM 그거 아닌가? 반도체 그거? 설계인가? 장비인가? ARM 홀딩스는 PLC, ARM 홀딩스 PLC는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licensing하는 영국의 반도체 회사. 예, 맞네요, 그거. 뭐 ARM 샀고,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 이것도 샀네요. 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. 뭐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. 쭉 보자, 보자, 보자. 뭐 또 샀나. 버티스 홀딩스 이거 버티브 홀딩스 이건 있었던 건가? 잘 기억이 안 나네요.
자, 뭐 아무튼 그렇게 rebalancing이 된 것 같네요. 그래서 전체 목록으로 보면 현재 이런 상황이네요. 현금은 17만원이 남아있군요. 자, 뭐 그랬고요. 아이고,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핀트는 이제 어떻게 할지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정했고요. 예. 아마 해지하고, 그 뒤에 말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TQQQ는 지난주 총 누적 수익률 2964.26달러에서 이번 주 3200.37달러로 236.11달러 상승했고요. 퍼센트로는 59.3%에서 63.4%로 4.1% 상승했습니다. 네. 뭐 TQ야 뭐 잘 오르기도 하고 잘 떨어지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요. 예, 뭐 저는 뭐 늘 똑같이 10달러씩 샀고요. 예, 뭐 변화는 없네요. 뭐 다른 애들은 뭐 굳이 보여드리자면 이렇고요. 예, 비트코인 얘네는 뭐 희망이 언제 올지 잘 모르겠네요. 예. 그래도 BITX 조금 상승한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요. 볼까? 아니네요. BITX 지난주보다 한 3% 떨어졌네요. BITU는 한 5% 떨어졌고요. 뭐 그랬습니다. 예. 속슬은 마이너스 갔다가 다시 올라왔고 뭐 그렇습니다. 속슬은 참 알 수가 없는 아이네요. 자, 저희 비트코인은 45만원 매수했고요. 조금 차이 나는 거는 수수료. 평가 금액은 41만 1,345원이고요. 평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8.59%네요. 뭐 또 언젠가 올라올지, 뭐 당분간 뭐 어떻게 될지 뭐 모르겠어요. 저는 뭐 코인은 예, 믿음이 없어서 <laughs> 믿음이 없는데 왜 투자해갖고 지금 이 사단이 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에이구, 아무튼 뭐 그랬고요. 예. 핀트는 <clears throat> 참 이 상황에서 까똑이 오고 난리야. 핀트는 이제 해지하고 무한매수법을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예. 원래 뭐 무한매수법은 원래 그 전부터 알고 있었고, 그 무한매수법 책 나오기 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. 예. 그래서 어차피 목돈이 됐잖아요. 지금 한 1,400만원 정도 목돈이 됐잖아요. 맞나? 네, 1,400만원 정도 목돈이 돼갖고 요걸 가지고 무한매수법 한번 해보고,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뭐 해보지 않으면 또 모르니까요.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라오님이 최근에 또 유튜브에 출연하셨던데, 아니 그전에도 뭐 라오님 채널이 있긴 한데 뭐 다른 채널에 나와서 100억을 찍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또 다시 라오의 무한매수법이 다시 유행할 거라고 그러긴 하는데, 그거 보기 전부터 이미 <laughs> 그 전부터 생각했던 거라, 예, 할까 말까만 좀 그러고 있었는데, 그냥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해볼까 말까 계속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토스에서 하고 있는 거 그냥 TQ 모으는 거 그거는 그냥 그대로 가고요. 그리고 나무에 있는 그 TQ 400주, 440, 아니, 400주인가? 400주, 예. 그것도 그냥 그대로 놔두고, 여기 이제 요 1,500, 1,400만원 요걸로 무한매수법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어디서 할 거냐? 이게 토스에서 하면 편한데, 토스가 이게 계좌가 한 개밖에 안 되잖아요. 그래갖고 카톡에서도, 카카오페이 증권에서도 이제 되기 때문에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수수료는 카카오페이가 요번에 이제 무료가 끝나더라고요. 그게 모으기 무료가 끝나갖고 좀 그지 같긴 한데 해보고, 예. 안 되면 <laughs> 뭐 제가 망한 거니까, 예. 아무튼 뭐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. 예. 그래서 아마 핀트는 다음 주가 마지막 영상이 아닐까 싶어요. 예. 다음 주에, 이번 주에 해지할지 다음 주에 해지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빠이요.